됐는데 오늘 하려고 했더니 또 장소가 안 된다고 어제서 통보를 받아서 부랴부랴 우리 교회에서 하게 됐는데 나는 이것도 하나님의 역사다. 그리고 오늘 하면서 홍도갑수가 계정 휴업, 폐업한다. 내가 왜 그러냐면 우리 애국자 상황을 거의 다 알기 때문에 제가 다 알아요. 여러분들이 모르는 것까지도 제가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대한민국 판수를 지금 제가 콘이 다 빼고 이렇게 정당 대표하고 이야기를 하고 여기 이 안에도 지금 대한민국이 어떻게 삼원체제에 의해서 돌아가는지 정확하게 깨고 계신 분이 이 안에도 계셔요. 그래서 이 안에 지금 숫자가 뭐 백 명이 안 모였다고 현찮게 본다? 그렇게 보시면 안 돼요. 이 안에 대단한 팀이에요. 그리고 오일팔을 다루는 팀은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앞선 사람들인데 역사적으로 볼 때 이게 작년 유월 이십사일 날 나왔는데 어, 송선태라는 인간이 오일팔 자유노트를 써가지고 광주 오일팔 폭력을 행사하자고 썼는데 이거 다 개구라예요. 그런데 오백이십억 원을 들여서 천이백 페이지를 만들어냈어요. 오백이십억. 이게 국사 교과서에 들어갑니다. 앞으로 대한민국 교과서에. 이렇게 좌빨들은 얘들 이 자료를 보면요. 대한민국에 그동안 오픈되지 않은 모든 자료를 다 얘들이 취, 취합해가지고 역사를 왜곡했어요. 이걸 앞으로 우리가 공부해서 틀렸다고 하는데, 자, 아까 우리 권 선생님이 핵심적인 얘기를 하셨어요. 뭐냐면은, 오일팔 유공자들 공적조사 꺼라. 까라. 니들 무엇 때문에 유공자가 됐는지 까라. 못 가잖아. 죽었다 했는데 왜? 거짓말이기 때문에 못 가는 거예요. 두 번째, 오일팔 유공자와 연관해서 가산점 주는 거. 뭔데 가산점 주냐? 공산당사를 연구해보면 걔들은 사람 죽이고 난 다음에 시체팔이하는 것이 공산당의 전략이에요. 오일팔도 시체팔이와 연장선입니다. 그런데 그걸 민주화라고 지금 둔갑시켜서 김문수도 질질 짜고 다 질질 짜. 꼴값들을 바가지 떠는 거죠. 이런 것이 영상으로 하면 아마 저는 다음날 돌 맞아 죽을 거예요, 바로. 그런데 이게 거짓말인데 진실이 돼버렸어요. 이게 왜 그러냐? 꼭 김일성을 솔방울로 수류탄 맞는다와 똑같은 일을 만들어낸 거예요, 지금 대한민국에. 김대중의 그 사적관이 대한민국에 열다섯 군데예요. 얼마나 박정희 대통령보다 더한 돈이 김대중한테 들어가요. 뭘 잘했다고. 김대중에 대해서 연구해봤습니까? 모르잖아요, 여러분들은. 그러니까 지금 열받아서 박근혜 뭐 살려내라, 윤석열 살려내라만 떨고 있지. 대한민국을 다 말아먹은 김대중, 노무현, 문재인에 대해서 책 한 권 안 보고 연구한단 말이에요. 그런데 오늘 좋은 대화도 나왔어요. 저는 오늘 이 시도한 것이 성공했다. 다음 달에 올 때는 제가 여기 오신 분들한테 무슨 책을 몇 페이지까지 읽고 요약해 오시는지 정리해 주세요. 그렇게 해서 저도 할 거고, 그렇게 해서 토론하면 더 구체적이고, 한 달에 한 번 이렇게 여는 건 무리가 없겠죠.
예.
제가 뭐 오늘 이 정도 준비하냐고 돈이 좀 들었어도 이 정도는 준비해낼 수 있어요. 여러분들만 좋아한다면은. 그래서 더 많이 소개를 해서 입소문 내서 어 우리 신동호 목사님도 오늘 모임이 이런 모임이라는 거 아셨고, 그래서 한 번 듣는 것으로 끝나면 절대로 안 돼요. 그건 오래 못 갑니다. 계속 빨갱이들은요, 제가 정순덕 빨치산이라는 책을 지난주까지 세 권을 다 읽었는데, 빨치산들은 싸우다 말고 우리나라 군인과 경찰들을 죽이다 말고도 시간 나면은 모여서 공부해요.
음.
그게 빨치산들의 전략이었어요. 그게 몇 년 전이냐? 육십 년 전에, 칠십 년 전에. 근데 우파들은 공부 안 해. 이것만 흔들어, 이것만. 그래서 이게 다음 주에 공부를 하실 거고요. 다음에 날짜 공지하겠고, 여기 장소가 아닙니다. 다른 장소 올 것이고, 우리들은 꼭 모여서 저녁에, 낮에 안 할 거예요. 왜 낮에 하면은 못 와요, 이분들이. 저녁에, 낮에 오면 연세 드신 분만 와요.
젊은 사람이 못해서 젊은 사람.
그래서 일곱 시에서 아홉 시까지 낮에, 예, 저녁으로 당분간 계속 십이월까지 가고, 만약에 올해 유월 달에 김문수가 안 되고 이재명이 된다, 이런 기회도 안 오겠죠. 그냥 우리는 다 아웃이에요. 이미 리스트 다 올라갔고요. 대한민국에 우리들은 다 이미 리스트 다 올라갔어요. 그래서, 어, 김문수 대통령이 되면 그나마 하고, 김문수한테 가서 너 진실을 좋아하니까 이제 오일팔로 맞짱 한번 뜨자고 우리가 맞짱 떠야 돼. 그때.